네, 그럼 앞으로 비가 어디에 얼마나 더 올지, 또 태풍은 어떻게 움직일지 정구희 기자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정 기자, 앞서 보니까 이번 태풍은 좀 바람이 세게 부는 게 특징인 것 같던데 지금 태풍은 어디까지 올라온 겁니까?
네, 위성 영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올라오고 있는 종다리의 모습인데요. 위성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태풍의 구조가 이렇게 확연히 보이진 않습니다. 지금 방금 제주도 서쪽 해상을 지나서 전남 쪽으로 북상하고 있는데요. 그래도 레이더를 살펴보면 태풍 특유의 회오리 구조를 볼 수는 있습니다. 다만 비구름이 강하게 발달하고 있는 상황은 아닌데 전라도 쪽에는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으로 비가 지금 현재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번 태풍 크기가 좀 작은 편입니다. 태풍의 기준을 좀 봤을 때 가장 작은 소형 태풍이 반경 삼백 킬로미터 정도인데 종다리의 크기는 반경이 약 백이십 킬로미터에서 백사십 킬로미터로 굉장히 작습니다. 풍속을 기준으로 봤을 때도 태풍의 강도를 다섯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태풍 판별 기준이 되는 초속 십칠 미터를 아주 조금 넘긴 초속 십팔 미터의 강풍이 태풍 속에서 지금 불고 있습니다. 기압도 하나의 분석 요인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. 태풍 같은 경우에는 기압이 낮을수록 강해집니다. 그래서 제주도를 통과할 때 태풍의 기압이 어떻게 됐는지 분석을 해봤더니 매미 같은 경우에가 구백오십 헥토파스칼, 또 한반도를 할켰던 볼라벤이 구백육십 헥토파스칼이었는데 약했던 태풍 트라세와 마찬가지로 이번 종다리 같은 경우에도 중심 기압이 구백구십팔 헥토파스칼로 굉장히 낮은 꼬마 태풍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씨씨티비들을 좀 살펴보면 전남 진도 쪽에 이제 내해의 모습인데 파도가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먼 바다부터 너울이 밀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지금 태풍이 가거도로 다가가고 있는데 지금 화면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면서 전라도 지역에 지금 비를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, 힘이 약해졌다고는 해도 영향권에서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는 조심해야겠습니다. 그럼 앞으로 그 태풍의 예상 이동 경로도 전해주시죠.
네, 지금 태풍이 아무리 작은 태풍이지만 좀 우려가 되는 건 폭우와 돌풍 가능성 때문입니다. 지금 우리나라를 비롯한 우리나라 한반도 주변 해수면 온도가 굉장히 높은데 서해 바다의 경우에는 해수면이 수심이 굉장히 얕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진 않습니다. 그래서 태풍이 아마 네 시간 정도면 소멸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지금 전라도 서해안을 따라서 북상하고 있는 태풍은 오늘 자정쯤부터 아마 충청도쯤 서해안에서 소멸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내일 아침에는 수도권 쪽을 지나 그리고 내일 낮에 강원도 쪽으로 빠져나갈 거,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금 태풍이 소멸하고 난 뒤지만 태풍이 남긴 수증기가 이렇게 내륙을 관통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. 태풍이 남긴 수증기의 영향 때문에 내일 지금 전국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수 있고 그리고 태풍의 이동 경로인 이 보라색 지역을 따라서는 백 밀리미터 넘는 많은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특히나 태풍이 소멸했더라도 태풍이 남긴 비구름들이 초속 이십 미터의 돌풍을 몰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내일까지는 강풍 피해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태풍 상황 전해드렸습니다.